대한민국에서 집값은 절대 떨어 내려가기 힘들다, 이렇게 또 말씀하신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이 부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 세 가지로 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첫째 부분이 인구 밀도이고요. 그 다음에 도시화율, 그 다음에 가구 분화, 이 세 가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인구 밀도는 그러니까 도시국가 빼고 그 국가라고 생겨진 국가 중에서는 저희가 제일 높습니다. 그 일 제곱킬로미터 내에 저희가 오백십오 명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 제곱미터 내에 오백십오 명이 있는 데는 저희밖에 없어요. 일본도 한 삼백사십오 명 정도?
어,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영국, 예.
음.
영국도 한 그 정도 될까요? 이백 한 삼사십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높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같은 공간 내에서 사람들끼리 경쟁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집과 땅에 대한 수요는 기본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이게 또 그 도시화율로 저는 그걸 표현했는데, 지방은 공동화되고 수도권은 집중화되고, 집중화된 데서 살아간 사람들은 거기에 살기 위한 자기 터전을 갖다 마련하기 위한 수요는 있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도시화율이 저희가 팔십이 퍼센트인데, 그러니까 백 명 중에 팔십이 명이 지금 도시에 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도시의 집값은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다는.
음.
세 번째 부분은, 그러니까 혹자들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인구수가 줄어간다. 인구수가 줄어가기 때문에 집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 수가 있다. 근데 그거는 그 이면을 보지 못한 거예요. 이면이라 뭐냐면 가구가 지금 분화되고 있잖아요. 예전에 사 인이 살던 집 한 채가 지금은 일 인 또는 이 인이 살고 있잖아요. 지금 일, 이 인 가구 비율이 육십 퍼센트가 이미 넘어갔어요. 그 가구가 이런 늘어나기 때문에 가-, 가구의 분화 속도가 높은 데에서는 사실은 집값을 수요가 떨어질 수가 없다는 저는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자신 있게 그때 저 책에도 얘기했는데 향후 십 년 내에는 이런 현상들은 갖다가 그대로 지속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십 년 이후에는 또 새로운 변화들이 있을 수 있는데 십 년까지는 그래서 특히 수도권 중심에서는 집값은 떨어지지 않을 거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사실은 수도권에 공급을 좀 늘리는 게 필요한 정책이다. 저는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인구 밀도 그리고 도시화율, 가구 분화 이렇게 세
음.
예.
가지를 이제 짚어주셨는데 아무래도 이런 부분을 다 충족시키는 곳이 수도권 쪽이죠. 이제 지방은 이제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예, 그,
음.
예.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가격 변동에 있어서 계속 무조건 오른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수도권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 부분이 너무나 갈수록 더 강해질 수밖에 없어서 그게 주택 가격이나 이런 부분에 영향을 끼쳐서 내려가기가 어렵다라고 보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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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울에 있는 재건축 아파트를 세 채를 보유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요 과정도 또 상당히 궁금한데 어떻게 또 이렇게 재건축 아파트에 투자를 하시게 됐는지.
일단 그 어떤 투자의 기본적인 뭐 부동산 투자든지 어느 투자든지 그 투자의 가장 기본 원칙이 뭐냐면요. 현재의 만족을 뒤로 유보하는 그런 마음 자세가 있어야 돼요.
음,
예를 든다 그러면 집도 사실은 신축이 좋잖아요.
그쵸.
좋죠.
신축 살기 얼마나 좋아.
아, 너무 좋죠.
바로 밑으로 내려가면 심지어는 지하철로까지 다 연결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비 오는 날도 비 맞을 일이
네.
맞아요.
없이 왜, 왜?
우산이 필요 없어. 음.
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그리고 밑에 가면 대부분 다 헬스클럽도 있고 골프 연습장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이 신축이잖아요. 근데 이 신축을 간다고 그러면 비싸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적은 돈으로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투자 가치가 있는 상품을 가려고 그러면 구축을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구축에 대한 것들을 그래서 그 선호를 했고요.
음.
그래서 처음에 집을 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구축만 샀어요. 구십칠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제가 이억을, 이억을
네.
네, 십 년 동안.
모아가지고, 이억을 모아서 삼억 팔천짜리 제가 아파트를 샀어요.
네.
네네.
구축으로.
음.
구축이니까 가능했던 거예요. 삼억 팔천. 그래서 이억은 저희 종잣돈이었고 일억 팔천 대출 받아가지고 한 거예요.
음.
저같이 고정소득 있는 사람들은 그 대출 갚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리고 또 와이프는 그걸 즐겼어요. 배수진을 친다고 하잖아요. 돈을 절대로 쓸 수 없게 그냥 아예 집을 대출받, 대출받아가지고 <laughs> 아예 사버리는 거예요.
네네. 딱 들어가야 되는 돈이 있으니까. 네.
그럼 이 대출을 갚아야 되기 때문에 온 가족이
그렇죠. 온 가족이 동원돼서 아낄 수밖에
어, <laughs>
동원돼서
없지.
맞아요.
긴축재정을 갈 수밖에 없게 그렇게 해서, 그래서 이천칠 년도에 저는 그 삼억 팔천짜리 그 아파트를 샀었고요. 구축으로 샀었고, 그러고 난 다음에 오 년 동안 이제 제가 월급이 좀 올라가기 때문에 오 년 동안에 또 이억을 갖다가 종잣돈을 모아가지고 그 다음에 살 때는 이제 갭 투자를 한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전세 끼고 사니까
전세 끼고.
음.
음.
오억짜리를 살 수가 있었죠.
음.
네.
그 뒤에 오 년 동안 또 모아서 이억을 모아서 갭 투자해서 오억짜리를 샀고요. 그 지금 얘기했던 삼억 팔천짜리, 오억짜리, 오억짜리가 현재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얼마인지를 <laughs> 제가 직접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 세 채 모두 지금 재건축과 관련된
재건축입니다.
아.
네, 지금 현재 시세도 그렇고 아마 재건축이 실제로 안전진단까지 다 끝나기 때문에 아마
그런.
네.
조합 설립 이런 부분들이 다 돼서 만약에 이게 이제 실제로 이제 재건축이 진행된다고 그러면 여기에 또 이제 플러스 늘어나겠죠.
음. 그렇죠.
그러면
플러스.
음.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재산들은 더 불어날 수 있겠죠.
그럼 지금도 처음 매수를 하셨던 아파트에 지금도 거주를 하고 계신 건가요?
음.
와이프랑 저는 이제 빌라로 나왔습니다.
아,
아,
왜냐하면
아.
네네.
사실은 마지막 집을 살 때, 마지막 집을 살 때 돈을 갖다가 그냥 대출이라는 것을 하나도 안 받기 위해서 저희는
네. 아.
어.
전세가 좀 싼 데로 이동을 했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지금도
음.
예.
현재 몸테크를 하고 계시는
예, 예, 그렇죠.
어,
예,
상황이시네요.
그러니깐요.
그렇죠.
또 어떻게 보면 책에 보면 또 그런 말씀도 있으신 것 같아요. 직원으로 시작하되 직원으로 살지 말라 이런 말도 좀 있었던 것 같고, 이걸 이대로 끝내버렸으면은 이게 또 노후나 퇴직했을 때 그런 불안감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를 투자로 잘 활용을 하시고 그걸 이제 부동산을 통해서 그걸
예. 예.
음.
이제 불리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좀 더 여유로운 노후를
맞아요.
예.
맞이하고 여유롭게 좀 더 퇴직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예.
음.
같아요.
기술자, 근로자, 노동자, 이 뒤에는 사람 자자를 써요.
네. 음. 아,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근로소득으로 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음.
근로소득이라는 건 몸으로 먹는다는 거잖아요. 노동을 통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제가 이십 년 동안 그렇게 생활한 거죠.
음, 그렇죠.
이십 년 동안 이렇게 생활했는데 사실은 그래서 고정소득을 받고 그래서 벌 수는 있었는데 그러니까 돈을 모으는 역할들 했는데 작년도 구월 삼십일 날 딱 퇴직하고 나니까 그 모든 것들이 순식간에 다 없어져 버려요.
음.
음, 내 이십오 년의 세월이.
예, 거기에 다 담겨 있다고 생각했는데 퇴직하게 되니까 월급도 안 나오죠.
아.
가장 대표적인 게 또 명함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나를 존재를 <laughs> 증명할 게 없어요.
아.
그러니까 명함이, 예, 예, 명함이 없어요.
소속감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월급과 명함이 없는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게 뭔가 생각해보면은 그건 바로 돈인 거예요. 그래서 이 돈을 갖다가 제대로 벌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놓고 보니까 이제 자본가 아니면 사업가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가짜로 거듭나라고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자의 삶은 근로소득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수 있는 삶이고 실제로 자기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건 가의 삶이거든요. 그래서 자본가나 사업가로 거듭나라는 얘기가 그것 때문에 한 겁니다. 그걸 퇴직하면서 깨달았어요. 그 전까지는 일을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고 일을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뭐 임원까지 승급하는 건 사실이지만,
오, 임원까지 했다는 거는 얼마나 거기에 내 시간과
네. 정말 열심히 했다, 진짜. 네.
예,
갈아 넣어야 돼요.
에너지를 갈아
예.
어.
넣었나라는 게 바로 와닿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 있게 제가 책에다 이렇게 쓴 거예요. 자의 삶에서 가의 삶으로 거듭나라. 제 얘기는 좀 경험을 바탕으로 된 얘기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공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이 사람이 그냥 책에서 읽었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자기가 살아왔던 이십오 년을 두고서 얘기하는 거라 그래서 공감을 많이 해준 것 같아요.
아, 직장 생활만 열심히 하면 이게 될 줄 알았는데, 그러면은 내 집 하나 장만할 줄 알았는데 그게 또 시-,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거고, 무주택자인 분들이 상당히 또 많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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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분들한테 또 어떤 말씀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본이 없으면 어떠한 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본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종잣돈이 있어야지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지금 월급쟁이이신 분이라면 다른 거 여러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희처럼 어느 기간 동안에 자기가 목표로 하는 종잣돈을 만들겠는데 거기에 올인하세요. 일단 월급쟁이이기 때문에 소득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거의 크고 작건 떠나서
그렇죠. 음,
음.
소득이 있다면 그 소득을 가지고서 지출을 줄여서 뭐 십 년이면 십 년 이 기간 동안에 자기가 목표로 하는 종잣돈의 금액을 갖다가 만들어 놓으시는 거에 저는 올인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저는 월급쟁이한테 그 얘기를 가장 많이 주문합니다. 그래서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그러고 나면 투자할 때는 많아요. 그거는 투자하는 것들은 그렇게 어렵잖아요. 근데 종잣돈을 모으는 것들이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지금 대부분 대 불평불만을 갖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요. 빠른 시간 내에 모든 걸 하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무주택자라면 자, 마음 딱 내려놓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 나 어차피 지금 돈 없어. 그러면 내가 해야 될 목표는 내가 목표라고 하는 종잣돈을 갖다 모으는데 내 스스로를 갖다 올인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내놓고 올인을 일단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종잣돈을 모으시는 분들께 살짝 목표를 준다면 몇 프로 정도를 모으는 게 좋을까요?
저는 아까 말씀드린 이억을 놓고 했어요. 아, 이천칠 년까지 이억을 놓고 해서, 그래서 이억 가지고서 삼억 팔천짜리 할 때 일억 팔천 대출 받아가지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서울 시내 집값에서는 지금 평균가가 한 구억 정도 돼요.
네.
그러니까 그러려고 그러면 한 육억 정도를 갖다가 모아야 되는데 그건 불가능할 것
음.
네.
같고,
어, 쉽지 않아요.
<laughs> 너무 오래 걸릴 거, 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도 이십 년을 걸, 이십 년이 걸릴 것
<laughs>
그거는 불가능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수도권으로 좀, 어차피 몸이 좀 고생해야 돼요.
같아서. <laughs> 음.
직장이 서울에 있더라도 수도권으로, 예,
경기권으로.
음.
음.
경기도 쪽으로 나가서 한 오억짜리를 한 삼억 정도를 모아가지고 오억짜리를 사겠다는.
음.
대출 이억 받고 이억 가지고서 배수진 치고 하는 거예요. 삼억을 모을 수 있는 기간이 얼마, 지금부터 얼마가 되겠느냐. 지금 뭐 전세 살고 있다면 전세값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전세값 있는 그 부분에 그걸 플러스해서 얼마 정도가 될까 계획을 세워서 첫째 부분, 둘째 부분, 셋째 부분 종잣돈 모으는 게 월급쟁이는 특권입니다.
아. 음.
사업이나 이런 분들은 그게 아닌데 월급쟁이는 종잣돈 모으는 게 첫째 처음에 올인해야 돼요.
네.